뭐야, 시작하자마자 바로 입질을 한 감성돔입니다. 왔어, 왔어. 그렇지. 네, 같은 패턴으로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들어오겠는데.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진철입니다. 음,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어, 그동안 한 육 개월 정도 어, 휴식을 가지고 건강이 거의 백 퍼센트에 도달해 있습니다. 어, 한동안 쉬었던 만큼 박가의 패, 새로 만나는 바다는 하루하루 정성을 다해서 낚시에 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가의 패, 새로운 바다가 시작됩니다. 낚시의 계절 가을의 중심에서 감성의 바다를 만나보겠습니다. 자, 가을 이천십오 년 가을 감성 낚시를 시작하는 이곳은 여수 금오도, 어, 제 뒤로 보이는 저 안쪽 마을이 신포마을인데요. 신포마을 입구 뭐 여밭이라고 이름을 붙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몇 해 전만 해도, 어, 이 신포 큰 만을 하고 있는 이 만 중앙에 아주 큰 양식장이 있었죠. 어, 지금 제가 서 있는 갯바위는 배가 들어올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어장에서 어장줄이 이렇게 이렇게 있었고, 또 특히나 요일 때는 수심이 어, 한 삼 미터에서 육 미터 정도로 아주 얕은 곳이라서 배가 못 들어왔었는데, 음, 어장도 철수를 했고, 또, 어, 오늘 물때가 지금 여섯 물인데요. 아침에 배가 들어올 때 중들물 이상이 되기 때문에 짧은 오전 낚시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물때 조류보다도 가을 감성 낚시에서 물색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인데요. 오늘 많이 맑습니다. 어, 뭐 하지만 새벽녘이기 때문에 가까운 곳 천천히 공략을 해보다가, 어, 날이 완전히 새고 나면 조금 먼 곳으로, 어, 채비를 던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평균적으로 볼 때 삼십에서 삼십오 센티미터 감성돔이 마리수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계절이죠. 어, 영 점 육 호대 낚싯대를 잡았습니다. 삼천 번 릴에 이 호 원줄과 일 점 오 호 목줄로 시작을 하고, 어, 여밭, 제가 즐겨 사용하는 비치 하나면 충분하죠. 어, 비치에 제로 쿠션을 달고 제로 쿠션 밑에 비봉돌 한 개만을 물린 채비로 어, 목줄 약 사 미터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랜만에 찾은 금오도 갯바위입니다. 물색이 맑은 것이 흠이긴 한데요. 멋진 기상에 구월의 좋은 계절이고 새벽 시간대를 맞고 있기에 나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뭐야, 시작하자마자 어, 감성돔이야. 야, 첫 캐스팅에 바로 입질을 하네요. 자, 씨알은 큰 놈이 아닌데 분명히 감성돔으로 보입니다. 자, 샤, 그렇지. 자, 별채는 없어도 되겠는데요. 자, 첫 캐스팅에서 <laughs> 바로 입질을 한 감성돔입니다. 자, 제 기억으로 첫 캐스팅에 바로 입질을 하고 나서 하루 종일 입질을 못 받은 경우가 좀 있는데요. 약 삼십 센티미터 그 감성돔이네요. 음, 연결해 보겠습니다. 으쌰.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채비는 비치에 비봉돌 하나만 물렸죠. 어, 목줄 사 미터는 어, 비봉돌만 제외한다면은 뱅에돔 낚시의 채비와 다르지 않습니다. 목줄만 바늘 무게, 크릴 무게로 천천히 내려가게 되죠. 일반적으로 감성 낚시라면 밑밥에 띠를 만들어 놓고 어, 직접적인 밑밥과의 동조보다는 어, 밑밥이 흐르는 곳, 밑밥이 쌓인 곳에 채비가 지나가게 하는, 그래서 중하층의 고기를 감성돔 입질을 받아내는 그런 패턴인데요. 어, 조류가 아주 빠르지 않다면 어, 이런 비조법 채비는 거의 감, 뱅에돔 낚시처럼 어, 채비가 떨어지는 순간에 밑밥이 같이 들어가서 바로 어, 뭐 한 사, 오 미터, 오, 육 미터 같으면 목줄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밑밥이 들어가고 십 초 정도면 중층에 도달하는데요. 그 중층부터 어, 바닥층까지, 하층까지 내려가면서 계속적으로 직접 동조를 이룹니다. 뱅에돔 낚시와 흡사하다고 할 수 있겠죠. 어, 가을철, 지금부터 시작돼서 십일월 정도까지는 그때그때 환경에 따라서 감성돔이 뱅에돔 못지않게 바닥에서 벗어나서 중층까지는 밑밥에 따라 쉽게 떠오릅니다. 특히 아침 시간대는 어, 그런 성향을 아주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첫 입질도 마찬가지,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던진 데가 한 오 미터 정도 수심이 된다고 볼 때, 에, 불과 채비가 닿고 나서 사십오 도 각도로 내려가는 그 과정에 입질이 들어왔던 것 같은데, 지금도 채비가 들어가고 곧바로, 어, 앞뒤로, 자, 또 한번 입질이 닿네요. 자, 감성돔으로 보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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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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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야, 이번에는 조금 괜찮은 씨알이었는데 아까워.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그만 두 번째 감성돔의 입질을 놓쳤습니다. 바늘이 벗겨졌는데요. 놓친 놈은 항상 크기 마련인데 음, 아마도 저놈 분명히 육자 감성돔이었겠죠. 아쉽습니다.
들어온다. 으쌰. 자, 요것도 삼십 센티미터급 감성돔인데요. 입질이 아침 시간 잠시 시원하게 들어가다가 아주 약해집니다. 지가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잡아가 살살 건드리는 것 같은 그런 입질인데요. 자, 샨샬이지만 감성돔이네요. 으쌰. 자, 아까와 비슷한 시간의 감성돔입니다. 자, 이번에도 한 삼십 센티미터급 되는 감성돔이네요. 자, 조금 더 좋은 시야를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시간에 두 번째 감성돔이 낚이는군요. 새벽 시간대의 활성도가 아주 좋아 보입니다. 몇 번의 캐스팅에서 바로바로 입질이 이어지는데요. 또다시 좋은 입질이 붙습니다.
자, 이번엔 조금 씨알이 좋아졌는데, 으쌰, 으쌰, 차, 으쌰. 차. 이번에도 뜰채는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낚은 씨알 중에서는 가장 좋은 씨알이네요. 아, 지금 대여섯 번의 캐스팅에서 연달아 입질이 들어오고 있는데, 에, 글쎄요, 어, 여덟 시 만조까지는 계속해서 입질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스팅 두 번에 한 마리의 감성돔입니다. 오십 퍼센트의 확률이군요.
자, 들물이 진행되는 동안 오른쪽으로, 반 안쪽으로 조류가 찬찬하게 아주 이쁘게 흘러줬었는데요. 지금 여덟 시 십 분 전입니다. 거의 만조가 다 돼가면서 어, 멈추기 시작하네요. 거의 조류가 서 있는 상황인데, 어, 포인트에서 멀지 않은 곳에 어, 아직 감성돔 개체수가 남아있다고 생각되는데요. 자, 밑밥을 무조건 많이 들어가기보다는 한 번 캐스팅에 두 번 정도씩 조류가 거의 흐르지 않기 때문에 입질이 약 이십 미터, 이십오 미터 지점에서 집중되고 있습니다. 어, 그 주변에 지속적으로 두 주걱 정도씩이지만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일정 간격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으쌰. 아이고, 이번에는 눈만 붙은 놈입니다. 자, 입질이 좋지 못해서 찌가 들어가지도 않고 자물자물할 때 조금 전에 제가 바늘을 한 호수 낮췄다가 그래도 그런 입질이 들어오면 또 높였다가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조금 한 단계 높은 호수가 들어갔습니다. 삼 호를 기준으로 이 호로 내려갔다가 다시 삼 호에서 다시 지금 사 호로 올렸습니다. 또 그런 입질이 들어올 때는 곧바로 챔질해서 바늘이 조금이라도 크게 되면, 어, 이 언저리에 머물고 있을 때 챔질하면 걸릴 확률이 높아지죠. 그 방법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이런 경우가 되면, 어, 조금이라도 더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 공략하고 있는 지점보다 조금 더 먼 곳을 노리면, 어, 예민하던 입질이 조금 더 시원하게 들어올 때가 많습니다. 으쌰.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바늘을 한 호수 높여서 또 비슷한 입질에 바로 챔질했는데, 자, 이어가 보겠습니다. 조금 좋은 씨알이 물어주면 좋은데 말이야. 아, 해가 나와. 더워 더워. 새벽에는 춥고 낮에는 덥고.
서서히 새벽 시간이 지나고 있었지만 감성돔의 입질은 이어집니다.
아, 물돌이 시간에 입질이 계속 좋지 못했고, 어, 썰물로 돌아섰습니다. 어, 조류 흐름이 오른쪽 갈 때가 참 좋았는데 낚시하기도 좋았고 공략하기도 좋았는데, 예, 지금 뭐 거의 선 상태지만 왼쪽으로, 어, 조금 조금씩 밀리고 있습니다. 음, 썰물보다는 항상 들물이 좋은 조항을 보였었는데 말이죠. 어, 시간이 여덟 시 반, 아홉 시 반, 열 시 반, 열한 시, 한 두 시간 반 정도 남아 있는데요. 어, 썰물로 돌아서고 나서는 조금 먼 곳을 공략해 보겠습니다. 어, 포인트가 제가 낚시를 하던 쪽에서 약간 왼쪽으로 돌아섰는데, 에, 갯바위에서 한 삼십 미터, 어, 조기가 한 오, 육 미터 수심에서, 어, 칠, 팔 미터권으로 떨어지는 경계선으로 느껴집니다. 그 경계선을, 어, 집중적으로, 어, 지금 조류가 거의 가지 않기 때문에 한 곳을 집중적으로 공략해 보겠습니다. 밑밥이 한 열 주걱 정도 제가 공략하고자 하는 주변에 들어가 있는데요. 자, 아침에 생각보다 많은 개체수의 감성돔들이 주변에 있었기 때문에, 예, 밑밥만 꾸준하게 들어간다면, 어, 썰물에도 몇 번의 입질은, 어, 닿을 수 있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확률이 제법 있어 보입니다. 자, 또 짬을 하고 잠기는데 왔어, 왔어. 그렇지. 자, 비슷한 씨알들이야. 자, 이번에도 이십오 센티미터를 조금 넘기는 감성돔입니다. 아, 괜찮은 씨알 한 마리쯤은 물어줄 만한데 말이죠. 뭐, 어, 그동안 제가 방송을 하면서 여러 번 이야기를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조류가 가지 않고 완전히 서 있을 때의 낚시 방법. 음, 일단 감성돔이라는 놈이 조류가 이렇게 완전히 서 있으면, 음, 움직임이 아무래도 덜하죠. 어, 잘 안 움직입니다. 어, 수중골이라든지 수중여 주변에 박혀 있어서, 어, 수중여나 수중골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그곳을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것이 어, 조류가 완전히 멈춰져 있는 상황에서의 일단 확률을 높이는 방법인데, 어, 지금 이곳은 특별히 아주 멀리서 수심이 조금 떨어지는 그 턱 말고는, 어, 특별히 공략할 만한 포인트가, 음, 바닥이 그렇게 잘 잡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최대한 던질 수 있는 범위, 그 턱이 떨어지는, 음, 약 삼십오 미터, 사십 미터 거리까지 원투를 해서 거기서 채비를 안정시킨 다음에, 어, 일정 시간을 기다리고 약간 약간 견제로서 그 턱이 지는 데서 입질을 받지 못하면 그 다음부터는 임의로 뿌려놓은 밑밥 띠를 따라서 채비를 들어오고 들어오고 들어오고, 어, 가까운 데까지 들어오면 또 그 패턴을 반복하는 그런 방법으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한 마리가 걸려들었는데요. 어, 똑같이 그 자리로 지금 다시 채비가 들어가서 요렇게 살짝 일, 이 미터씩 당겨주고 당겨주고 당겨주는 그런 낚시를 조류가 갈 때까지는 이어가야 합니다. 예, 다소나마 확실을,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죠.
여러 마리의 감성돔을 만났는데요. 썰물이 시작되면서 입질이 약간 끊기는 듯 합니다. 한 시간 정도가 흘렀을까요? 다시 한번 감성돔임을 직감하는 어신을 맞이합니다.
왔어, 왔어, 왔어. 으쌰. 조금 괜찮은 시간인가 봅니다. 이놈은 참 처음으로 뜰채를 살짝 떼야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약 사십 센티미터급의 육박하는 감성돔입니다. 자, 삼십오 센티미터를 조금 넘기겠죠. 어. 오히려 한낮에 입질이 없다가 한 마리 받은 게 조금 좋은 씨알이 물었습니다. 아, 계속해서 조금 먼 곳을 공략하고 있는데, 예, 같은 패턴으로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다섯, 여섯 마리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요. 일단 오늘의 밥값은 한 것 같습니다.
자, 조류가 완전히 멈춘 상태가 너무 오래 가네요. 중썰물이 다 됐는데 이제 약간씩 뭐 방향을 종잡을 수 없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뭐 좌로 가든 우로 가든 왔다 갔다 하든 멈춰 있는 것보다는 확률이 높아지는데요. 시간은 한 시간 정도 남아 있는데 조류의 변화가 조금 생깁니다. 밑밥이 계속 지속적으로 일정 간격으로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조금만 조류가 움직여주면 한두 마리 금방 또 입질이 붙을 것 같은데, 철수 시간 전까지 한 시간 조금 좋은 시간에 감성돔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약간씩 움직이기 시작하네요. 왔어. 왔다, 왔다. 철수 시간이 다 돼가네요. 한 삼십 분 정도 낚시 시간이 있는데, 에, 더 이상 입질 받을 확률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 조류도 전혀 움직이지 않고, 확실히 심포 입구 요 여밭은 들물 때 조황이 확실히 좋네요. 들물과 썰물 차이가 아주 나, 많이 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올 가을 구월의 첫 감성돔 낚시는 여수의 금오도에서 함께했습니다. 계절에 맞는 씨알의 감성돔 몇 마리 만날 수 있었기에 충분히 만족하는 하루를 보내고 갑니다. 자, 새롭게 시작된 박가의 패. 이제 시동을 걸었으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